하나님 말씀 전도서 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전도서 삼 장 구 절은 말씀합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이 질문 속에 이미 내포되어 있는 답은 강한 부정입니다. 없다. 우리의 다양한 인생 경험은 예측할 수도 없고 마음대로 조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생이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땀 흘리며 가슴 졸이며 살아갈 뿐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것이 지혜자 솔로몬의 관찰 및 조명입니다. 아플 만큼 정확하고 적나라한 관찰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인생, 사람에 대해 정확하게 지적하십니다. 이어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즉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권까지도 허락하셨습니다. 죄를 지을 수도 있도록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순종을 기대하셨습니다. 즉 우리를 철저하게 신뢰하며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속에 투자하셨지만 사람은 그 투자를 악용했고 그 결과 하나님의 오리지널 플랜을 망가뜨렸으며 결국 수고 속에 애쓰는 현실로 빠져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사건은 사람을 오리지널 플랜으로 회복시키는 작전이며 이 작전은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이 스토리가 곧 구원의 스토리입니다. 창조의 사건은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와 능력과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리스도의 사건을 통한 재창조의 사건 역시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와 능력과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사람에게 퍼부으신 하나님의 최대의 투자는 성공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현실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따라서 내 인생은 하나님의 승리의 결과입니다. 내 인생이 하나님의 오리지널 플랜의 회복이라는 현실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 만족감을 오늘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갑시다. 아멘.
주님, 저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불순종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격적으로 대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깨우침 받은 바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순종을 배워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리지널 플랜으로의 회복을 십자가에서 성공시켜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